한 뭐 육십 점 넘으면 한번 기다려 볼 만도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신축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이익을 보는 거고, 또 리모델링도 어느 정도 혜택을 보고, 재건축 재개발이 뭐 상대적으로 좀 어려워지고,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아마 필연적으로 전월세 상한제를 해야 될 거예요. 전월세 값이 불안해지는 상황이 금세 와요.
어쨌든 지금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다는 전제하에서 보면 분양가가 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두 가지로 나뉠 거예요. 무주택자가. 가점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게 생겼단 말이죠. 내가 충분히 가점이 높은 사람이 있고 가점이 또 낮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 좀 행동을 달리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그렇죠. 이제 상한제가 시행이 되면 안 그래도 뭐 이제 인기단지로 몰리는 뭐 이렇게 가점 높은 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이제 특히 뭐 무주택 중에서도 가점 낮은 분들은 확률이 떨어졌었는데 이제 상한제를 하면 더 떨어지게 되는 <laughs> 케이스거든요.
음.
근데 어느 선이 그러면은 포기해야 될 점수냐 이런 거는 없지만은, 이제 뭐 경험상 보면은 제가 이게 청약 상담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구십 년대나 뭐 이천 년대 한 초중반까지 많이 받았는데, 이제 시간이 한 뭐 한 일, 이십 년 지나놓고 보니까 그렇게 열심히 청약을 했던 분들이 결국 확률적으로는 어, 당첨된 분이 한 열 명 중에 한, 한두 명 이 정도뿐이 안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십중 팔구는 당첨이 안 된다는 거예요.
계속 지원을 해도요.
예, 계속 지원해도 안 돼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과열이 되면 될수록 더 정부에서 경쟁률을 높이는 정책을 쓰거든요.
음.
그럼 갈수록 더 안 돼요.
네.
분양가 상한제 물량이 더 안 나와요. 이렇게 되니까 조금 눈높이를 낮춰서 가점이 딱 몇 점이다 이런 거는 없지만은, 글쎄요, 한 뭐 육십 점 넘으면 한번 기다려 볼 만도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이하라면은 좀 그냥 포기하고 상한제 하면 <laughs> 상한제 한다는 전제하에 별로 확률 굉장히 낮다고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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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기존 주택을 알아보는 쪽으로 눈을 돌리시는 게.
예. 예, 예. 그렇게 가시는 게 현실적이라는 거예요.
음.
예. 과거부터 이게 쭉 봤을 때 이런 규제들을 하더라도 이제 결국 내 집 마련을 한 경우와, 아, 이제 그렇지 않고 계속 뭐 저, 전세를 산 경우를 보면, 하여튼 지금까지는 내 집 마련을 한 쪽이 더 이득이었어요. 특히 이제 뭐 지금은 내년 이후에 또 전세가가 불안해질 여러 가지 요인을 갖고 있으니까 저는 또, 또 이런 것도 있죠. 우리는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해서는 양도세를 구억까지 비과세를 해주잖아요. 이게 엄청난 혜택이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좀 혼란스럽긴 하시겠지만은 그래도 적극적으로 내 집 마련을 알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이 분양가 상한제로 재건축 투자에 대해서 메리트는 조금 더 어떻게 된 영향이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떨어진다고 봐야죠.
음.
이제 아무래도 조합원들은 뭐 일반 분양가가 낮아지니까 추가 분담금이 늘어나는 구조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어 한 오월 말 이후에 재건축 거래들이 좀 활발했었어요.
네.
유월 뭐 한 중순까지는 활발했었는데 이렇게 되면서 그때 이제 계약을 하신 분들이 지금 굉장히 불안해 하시는 거예요.
음.
어, 이거 이제 그 일반 분양가 막 확 내리면은 추가 분담금 늘어나는 거 아니야? 내가 원래 예산을 이 정도 세웠는데 이거 벗어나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자꾸 규칙을 바꾸는 거야? 하고 굉장히 불만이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재건축 거래가 뚝 끊기잖아요. 분양가 상한제 얘기만 나와도.
네네.
그러나 단기로는 이렇지만은 또 뭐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게 또 계속 지속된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이건 뭐 느낌이긴 하지만은 또 한 몇 년 지나면은 지금 재건축이 이제 또 이렇게 뭐 사업 진행이 활발하지 않은 초기 재건축들이 이제 특히 죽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뭐 관리 처분 받은 곳, 어, 뭐 착공해서 진행되고 있는 사업들이 이제 희소성이 부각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음.
그러면서 한, 한 뭐 이천이십이 년경 이때쯤 되면은 재건축에 다시 그 활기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재건축이. 그런 생각도 듭니다. 뭐 일률적이진 않지만은 뭐 재건축과 마찬가지죠. 일반 분양가를 뭐 올리지 못한다면은 그 재건축보다도 오히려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게 재개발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 너무 낙관적인 투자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조심을 해야 되겠네요. 아무래도 이 분양, 분양가 상한제가 이슈가 더 될수록.
예, 예. 예. 예.
그러면 리모델링도 뭐 비슷한 조건인가요? 아니면?
어, 아무래도 리모델링 시장이 활성화될 여건은 갖춰지는 거죠. 근데 이제 리모델링 사업이라는 게, 어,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제 지금은, 어, 지난 몇 년간 이제 거래량의 시간이 갈수록 계속 줄면서 이, 이 이제 고령자들이 거주하는 지역들일수록 손바뀜이 안 일어나요. 말하자면 장기 보유한 물건이 많은 지역일수록 정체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고령자들이 많으면 리모델링에 대한 반대도 많아요.
음.
그래서 리모델링 사업이 일방적으로 활성화되기는 힘들지만은 지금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당분간 죽는다고 본다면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반사이익을 받는 쪽은 리모델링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
예. 음.
그러니까 제일 피해를 보는 거는 이제 뭐 한 삼십 년 전후에 재건축 재개발이 될 테고, 그다음에 뭐 요즘 리모델링 십오 년 되면 할 수 있으니까 십오 년 차 전후에 뭐 중고 주택들은 또 리모델링 기대감이 있으니까 약간의 반사이익을 기대할 수 있고, 근데 십 년 차 전후에 준신축이라든가 뭐 오 년 차 이내 신축 같은 경우는 뭐 엄청난 반사이익을 받고 뭐 그렇게 정리가
예. 예. 그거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로 인한 단기적인 결과는 그렇게 나오죠. 이제 뭐 신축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이익을 보는 거고, 또 리모델링도 어느 정도 혜택을 보고, 재건축 재개발이 뭐 상대적으로 좀 어려워지고, 어, 이제 단기적으로 신축으로 몰리는 수요층이 늘어나는 이런 게 뭐 글쎄요, 한, 한 뭐 일, 이 년 정도는 갈 수 있다고 보는데, 그렇게 이제 신축이 오르지만 내년 이후에 만약에 전세가가 오른다면 그 혜택을 보는 게 신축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음.
저는 더 길게 보면은 결국 지금은 한 오 년 정도의 신축을 신축이라고 느끼지만 시간이 좀 흐르고 나면 어, 십 년 정도도 신축으로 봐야 되겠어, 이런 식으로 신축의 범위가 오히려 확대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음.
인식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시간 지나면 다 오르겠네요. 뭐 집 부족하니까.
그렇죠. 아마 지금 분양가 상한제 하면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아마 필연적으로 전월세 상한제를 해야 될 거예요. 근데 전월세 상한제를 하면 또 이제 어, 이 저가 아주 그 열악한 주택들의 전세가가 또 전월세가가 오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분양가 상한제부터 전월세 상한제 이런 식으로 이어진다면 몇 년 후에는 아주 이제 그, 그 불량한 주택, 주거 여건이 어, 불량한 주택의 그 임대료가 오히려 올라가는, 말하자면 주거 복지 수준이 더 낮아지는 방향으로 진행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그 이제 우리 부동산 주택 정책의 목표가 주거 복지를 확대하는 방향이어야 되거든요. 말하자면 아주 근사한 집을 싼 가격에 살 수, 살 수 있도록 하는 게 그게 이제 주거 복지인데, 그게 아니고 이게 서민 주거 복지를 하려다 보니까 어떻게 결과적으로 안 좋은 집을 비싸게 살아야 되는 그런 결과를 낳을 우려가 있다는 거예요. 다른 경제 정책들은 효과가 금세금세 나타납니다. 근데 주택이나 부동산 정책은 잘못 단추를 끼워 놓으면은 결과가 굉장히 오랜 시간 후에 굉장히 그 크게 나타나요. 문제는 그겁니다. 그래서 이 십 년 대계, 백 년 대계를 해야 되는 분야인 거죠.
네, 정부가 전월세 상한제까지 카드를 꺼내들까요?
아니, 그건 자연스럽게 연결될 거예요.
어,
예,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은 지금은 몇 년 후에 그 분양가 상한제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어, 이미 분양가 상한제 비슷한 규제들이 지난 몇 년간 있었기 때문에 전월세 값이 불안해지는 상황이 금세 와요.
네.
이거 보시고 뭐 실제로 뭐 투자하실 분, 뭐 실거주하실 분들도 많은 참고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